안녕하세요.
야, 그래도 나한테 강심 주러 오네. 일로와. 아까부터 좀 거슬려 근데. 어? 친구야. 거슬린다 했지? 반갑습니다. 테스터입니다. 오늘은요, 예, 체력을 최대한 올리는 초거대 초가스 또 해보도록 할게요. 상대가 top 이즈리얼인데 진짜 선 넘네. 아니 top 이즈? 와, 이거는 진짜 너무하네. 자, 초가스는 예, 여러분들 아시죠? 궁극기로 최대 체력 올릴 수 있고, 착취로 최대 체력 올린 다음에 과잉성장으로 미니언 죽을 때마다 또 최대 체력 늘려주고, 당신의 심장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상대가 top 이즈라서 어쩔 수가 없다. 체력 돼지를 만들어 줄게요. 제가. 안 되겠다. 선 넘네 진짜. 자, 초가스 패시브보다 예, 적 채취하면은 체력이랑 MP를 회복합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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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선 넘은 거 맞아. 나도 근데 초가스로서 이거 선 넘은 거 맞는데 너도 우리 미니언한테 맞고 있잖아. 어? 너 비전 못 쓰잖아 이러면. 어? 못 쓰잖아. <laughs> 자, 이런 식으로 W를 좀 활용해 볼 생각입니다. W로 상대한테 즉발 침묵을 걸어버리는 느낌으로, 상대가 근처에 있다면 말이죠. 자, 상대가 상대인 만큼 원래라면 이제 이선마가 좀 더 좋습니다만, 우리가 이제 체력 돼지 초가스를 함에 있어서, 근데 예, 이거는 이즈리얼이라서 W 선마를 해줘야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즉발로 침묵을 거는 게 이즈리얼한테는 특효약이에요. 그리고 어느새 보시면 예, 제 체력이 나쁘지가 않죠 지금. 까비. 앞비전? 와, 진짜. 야, 맛이 가네 사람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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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다 맞아버렸다. 뭐해 저거. 죽어. 점멸 빠졌고요. 아니 뭐해, 선 넘네. 내가 실수한 건 실수한 거고 너가 그것까지 할 수 있다는 권한은 아니야. 여기가 계속되면 둘린 줄 알아. 안 되지. 너무 맛있다. 미니언까지 야무지게 먹어주고 저는 이제 신발 사고, 예, 딱이네요. 예, 물약까지. 이즈리얼은 화가 날 거예요. 아니 내가 발라버려야 되는 매치업인데 내가 진다고? 화가 나죠. 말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거든요. 발라줄게 계속 이제야. 응? 네, 아마 생각이 있으면 아니 이 거리를 계속 주네? 고맙긴 한데 W 사거리를 계속 줘. 자, 궁쿨이 됐거든요? 근데 상대는 아마 모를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니 궁쿨이 벌써 돌아 하겠는데 초가스 궁쿨이 그렇게 길지가 않거든. 이게 왜냐면 계속 쓰라고 만들어진 스킬이라 생각보다 짧단 말이죠. 그걸 전 이용해 볼 겁니다. 일단은 은근히 피를 계속 깎아놔야 돼요. 그래서 사거리가 될 때마다 계속 W를 쓸 거긴 한데, 제다가 계속 그걸 쓰네. 이제 E보다 W가 훨씬 세가지고 그냥 E를 이런 식으로 써버려도 돼요. 쿨이 은근 짧거든 초가스가. 이게 덩치에 비해 막 엄청나게 쿨템이 다 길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안 길어서 이럴 때 Q 한 방 쏴주고 쏴주고 때려주고 착취. 자, 차분히 경로에다 쏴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자, 이러면은 알잘딱으로다가 그냥 철거까지 한번 먹일게요. 마, 안녕냥, 냥냥, 냥냥.
안녕.
너무 맛있어. 강심이 너무 비싸지만 우린 먼 길 돌아가야죠. 느릴수록 빠르다. 사필귀정. 제 카톡 프사예요. 좌우명이에요. 야, 이거 개 변태다 그냥. 이 변태다. 착취를 많이 터뜨리진 못했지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솔직하게 말해가지고 빵태온 top인 줄 알았어. 근데 빵태가 bottom으로 가고 이즈 서폿인 줄 알았지. 진 서폿이나. 많잖아 그런 거. 도대체 왜 아닌 거지? <laughs> 맞아 줄게, 맞아 줄게. 어흥! 오케이. 아, 미니언 먹어주고요. 예, 괜찮아요. 사소해. 체력이 2600이에요 님들아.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낭비하는 느낌 줘도 돼요. 그리고 시간 남으면 안 되거든요. 궁 계속 써가지고 킬각 아예 안 나오고 상대가 교전각 안 준다 그러면은 궁 씁니다 그냥.
안녕하세요.
근데 얘네가 왔네. 우리 집 고양이도 놀란 듯. 근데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네가 뭐 CC기가 있어? 응? 야, 형 갔다 올게. 강심 사온다잉. 말바형 온다고요. 제 강심 스택 한번 뚫어러 오시면. 이건 너무 급작스러운데. 강심. 강심. 내놔, 내놔. 강심 내놔.
양호지.
강심! <laughs> 내가 점멸을 쓴 건 단순히 하나야. 강심 스택 쌓기 위해서였어. 아니 이건! 안녕하세요. 신발까지 맞췄어요. 어때요? 좀 예뻐요? 예뻐요 안 예뻐요? 예? 이제 열심히 튀겠다 이건가? 어? 열심히 튀겠다 이거야? 비전 쓰셨고 이제 뭐로 튈 수 있지 너가?
쭈빼기.
<laughs> 안 맞아 궁극기는.
안녕.
아, 너무 맛있어. 아, 폭을 내놔. <laughs> 우리 이지영이랑 좀 놀아줘야 되는데 필 이즈라 제가 착취라든지 이런 걸 쌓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아예 각을 안 줘버리기 때문에.
근데 그거지. 이렇게 내가 가버리면 답이 없지. 네가 어떻게 튀길 수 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짜잘딜을 계속 넣기 때문에 워모그 가면 됩니다. 말파 온다. 너 죽어라.
안녕하세요.
잘가. 자, 잘가. 강심을 한번 터트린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번 터트린 거죠. 야, 쉽지 않다. 강심 쌓기가. 한타 가서 좀 쌓아야죠. 네, 일단 이거 뽀개고 뭐라고 생각해 봅시다. 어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워모그 나오고요. 들어가자. 이게 빌드 과정에서 종말의 겨울을 가도 좋은데 연운을 하나 가면 좋은데 가는 템들이 워낙 다 비싸가지고 이게 그러기가 어려워요. 스택 만들어주고 무호흡으로 스택 쌓아야 돼요. 근데 이게 6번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2번 더 남았습니다. 스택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안녕하세요.
야, 그래도 나한테 강심 주러 오네. 앙 튀어라. 강심. <laughs> 강심 고맙다. 야, 내가 죽는 건 맞거든. 강심 줘서 고맙다. 강심 둘에다가 킬까지 먹었어요. 이래서 딜로스가 나오는 걸 막기 위해 거어 들어갑니다. 거어 들어가면 이제 또 해결되거든. 체력 6000. 오케이, 가자. 가든가. 말파형. 말파형 궁쿨 곧 도네? 내놔 강심. 먹어. 아이씨, 못 먹었다. <laughs> 난 먹는 게 우선이란 말이야. 그래, 슬로우라도 걸어라. 나이스. 스택 안 된 것 같은데? 됐나? 모르겠다. 강심 스택이라도 내놔 그러면. 내놔! 좀. 야, 얘들아, 좀 천천히 걸어라. 이게 인간미가 없네 좀. 그렇지, 내놔. 배 아프지? 야, 쟤는 못 따라잡겠다. 여기까지. 나 근데 워목으로 풀피 되는 중. 야, 인코스로 달려가봐. 풀피 되는 중. 나, 어허! <laughs> 야, 징하네, 아칼리도. 어? 넌 인정이다, 임마. 어라? 이것들이 우리 따로 오나? 딸 생각인가? 아니, 딸 수 있다 생각하는 건가? 조금 기분이 안 좋은데? 일로 와봐. <laughs> 자, 궁쿨 돌았고요. 아, 이것들이 술래잡기를 너무 많이 하네. 나 이게 뚜벅인디. 근데 일로 온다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laughs> 야, 넌 살아라, 임마. 그리고 진아, 넌 진짜 선을 넘었다.
안녕하세요.
아씨, 아까 그 막타 안 됐네 궁으로. <laughs> 돌겠네. 걷기만 하고 있어. 산책이야? 자, 근데 체력 6, 7000. 내가 널 먹으면?
안녕.
나이스 7100. <laughs> 자, 거드라 얼마 안 남았어요. 거드라 뽑습니다 저. 아, 이제 한타의 귀재죠. 이거 나오는 순간 한타 미쳐버리거든요. 탑플랫은 뭐 당연한 거고 도라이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거에다가 이제 지배자 피가보드로 체력이랑 공격력 다 챙겨버리고 이제 더 이상은 못 먹어. 미니언은 더 이상 스택이 안 되고 챔피언 아니면은 아빅 몬스터. 미쳤다. 야, 라클 미쳤다. 일로 와봐. 네가 뭐 어딜 갈 수 있는데. <laughs> 좀 괴물인데? 어? 와주나? 와주든가. 아, 근데 진짜 내가 잘 먹어줄 수 있는데. 잘 먹어줄 수 있는데. 니들 백날 때려봐라. 나 피해복 금방 한다. 아니, 상대팀 나만 때리다가 지들끼리 죽네. 그러니까 이게 탱커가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네? 그냥 묵직하잖아. 서 있는 것만으로 시식이야. 자, 이거 철거. 빵. 어디 갔어? 일로 와. 아까부터 좀 거슬려 근데. 어? 친구야. 거슬린다 했지? 체력 거의 8000 다 돼간다. 일로 와봐. 야 임마, 내가 니 하나 못 잡을 것 같아? 어? 포탑을 이렇게 맞아도 임마. 어? 어? 서렌? 아니네? 그냥 넥서스? 좋아요. 아, 근데 멤버십님들 자 봐주시는 거 너무 감사한데 좋아요랑 댓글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니, 사람들이 안 보는 것 같아 느낌상. 아니, 분명 조회수는 올라가거든요. 근데 왜 안 누르는 거야? 고마워요.